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종목은 RF세미를 여러분께 뭐좀 보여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번에 어, 리튬 인산철 배터리 영업 재개 지금 2차 전지가 확실히 또한번더 올라가는 지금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진평 그룹 같은 경우 지금 이제 RF세미 최대 주주로 등록했죠그 이제 포스트 코로나에 맞춰서 중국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영업 이게 확실히 커요. 특히 또 중국이라는 시장을 건들기 때문에 이 회사는 지금 재료가 제대로 풀렸죠. 그래서 아마 좀 제대로 큰 이제 이슈가 한번 오지 않을까. 그런데 문제는요. 투자 위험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변동성이 심하다. 이게 포인트죠. 변동성이 심하면은 확실히 주가는 많이 올라가요. 대신 떨어질 때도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확실히 기간 쪽은 절대 안 건드려요. 이런 종목은. 맞잖아요. 확실한 수익이 될수 있는 그런 종목만 하기 때문에 지금 RF 세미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정말 힘들기 어려운 종목이라고 저는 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간에 지금 거래량을 볼 때도 그렇고 지금 적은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많이 빠졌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좀더 많았는데도 그렇게 썩 많이 오른 것 같지도 않고 그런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거 거래량을 보면서 거래하신 분들도 지금 이게 긴가민가 하실 거예요. 맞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좀 여러분이 이런 종목은 건들기 정말로 힘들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RF쌤이 댓글 5글자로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좀 이제 소통하면서 매매를 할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게 다음 주부터 바로 화요일부터 진행하면 되니까 어, 미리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어, 다음 주 화요일에 제가 같이 여러분과 함께 어, 단체로 초대해가지고 같이 매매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F 세미가 여러분들 지금 다 필요 없어요. 얘전 지금 리튬 인산철 이거 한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 안에서 이 세력들도 자, 장난질을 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예, 항상 우리가 볼게 이걸 봐야 돼요. 보시면은 지금 이제 오, 이번 년, 올해 어제 같은 경우 지금 매도 물량이 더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매도 물량이 많으면 주가는 내려와야 돼요 근데 올라갔잖아요 이거는 장난질했다는 을 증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24일 자 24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매수 물량이 많을 때는 당연히 시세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25일 같은 경우가 은봉에서 끝났죠 이날도 매수 물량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징후라는 게 확실히 여기서 이제 장난질하는 놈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있 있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RF 세미를 건드리려면은, 이 녀석들을 좀 이용하면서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요, 올라갈 때 타는 거는 괜찮아요. 어차피 다 오르라 가니까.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락할 때, 잠시 하락할 때, 이렇게, 좀, 여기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면 손해거든요. 이거를 피하기 위해서 저에게 연락, 저에게 연락하라고 남겨, 말씀 드린 거예요. 같이 매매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RF 세미가 지금 호재가 터졌지만은, 생각보다, 오류 치수가 빠졌죠. 그러니까 이것도 장난질이라는 거예요. 일부러 호재 띄우고 시세 낮춘 다음에 사람들 좀 이제 물량 덜어내고 그 다음에 자기들 물량 다 받아서 올리는 거죠. 그런 작업을 하는 정말 대표적인 주식이에요. 이런 것들은. 정말로 조심해야 되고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돼서 지금 가는 애들 중에 지금 많은 종목들이 이런 현상이 정말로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완전 개스넥이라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잘 항상 머릿속에 인지를 하시고 매수매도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 위 있는 제 전화번호로 RF쌤이라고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께 어 이제 화요일부터 같이 매수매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추가로 이제 제가 여러분께 주식으로도 정말 큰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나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1기생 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당가 3534원에 매수 들어가서, 1,300%가 넘는 수익률로 1,400만원 이상의 수익 실현을 했죠. 단 100만원으로 약 1,500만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2,591원에 들어가서 1,000%가 넘는 수익률로 1억 8천만원 이상 수익 실현을 했죠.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 실제로 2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원, 이 100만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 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100만원 투자하셨다면 1,000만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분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 1억 8천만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원이 이 100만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이렇게 1,000% 이상 또는 1,000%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1000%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1000% 아니 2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일수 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1000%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억 매매 달성법 100만 원으로 이제 1,000% 이렇게 즉 10배의 수익을 내면은 1,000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난 1,000만 원으로 다시 1,000% 수익을 내면은 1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1000% 이상 수익 낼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했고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300만원이면 3억 500만원이면 5억 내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새록매집주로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새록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TV, 선물사 등 금융투자 관련 업에서만 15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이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000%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여드렸겠지만 이처럼 1000% 나는 종목 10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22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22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8월 말이 되기 전에 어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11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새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 22년 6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7월달, 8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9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면은 50에서 100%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세력 메이저 주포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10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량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량인데 제가 7월 중순에 금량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준민 그리고 단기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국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제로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제로 부각시키는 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세달 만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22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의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이에 보시면은 RSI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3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1,400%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400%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 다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단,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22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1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은 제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볼수 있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원으로 1억 만들었, 아, 1 0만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마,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어, 또 공개해드려서 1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1억. 자, 1억이라고 예, 적어서 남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같이 들어서 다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